안녕하세요. 급식커플 이계인입니다. 케케케케 케케케케. 제가 지금 마트에서 초콜릿을 잔뜩 사왔잖아요. 이유가 뭐냐? 이제 발렌타인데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더지를 사랑하는 만큼 이 초콜릿으로 초콜릿 폭탄 조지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네. 와, 진짜 많아, 잠깐만.
아, 깜짝이야, 뭐야 이거? 아, 뭐야 이거? 아,
발렌타인데이 축하해!
아, 아 깜짝이야. 씨. 뭐야 이거 다 이거 다 초콜릿이야?
어.
아니 자고 있는데 초콜릿을 부어. 아,
아, 왜 화를 내냐? 내가 이렇게 열심히 준비했는데 서프라이즈를!
고마워, 고마워, 고마워. 뭐야 이거? 맛은 있네.
비싼 거야! 다시 주워 담아.
아이씨.
어, 화이팅, 건강 잘 챙기고.
해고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린데 애들을 두 명씩이나 낳고.
삼백이십 도 돌아서 오프. 결국 될 사람은 된다. 이런 거거든요. 되면 된다. 레드먼드 제랄드가 여기서
기다리고 있는 swimming 선수 머릿속이 아, 내가 일단은 이 위인가?
아, 아 지금 뭐 하는 거야? 아, 아 아, 진짜 왜 그래 자꾸. 아.
웃어 안 고마워?
<laughs>
행복하게! 행복하게! 내가 널 위해서 얼마나 초콜릿을 많이 샀는데 사랑하는 만큼 다 산 거야지.
아, 니가 이렇게 사래. 그니까 왜 이렇게 많이 샀어? 아,
나 지금 몇십만 원 썼다고.
얼마?
어, 어, 어.
아이씨. 아, 왜 저래? 아! 아. 아, 뭐야? 아, 뭐야? 아, 뭐야?
발렌타인데이 왜 롤을
아, 아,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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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비켜, 아이, 아, 죽을 뻔했잖아. 아이, 아이, 나 하지 말라고. 아이, 아, 죽을 뻔했잖아. 아이, 아이, 중요한 순간에 진짜.
먼저 힘내. 먼저 힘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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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?
먼저 힘내.
아, 아,
상춘정, 상춘정. 먼저 힘내, 상춘정. 먼저 힘내.
아, 하지 말라고. 아, 왜 그래? 아이, 아, 너, 아, 아, 진짜.
가자. 나는 나는 발렌타인데이 아니야. 여자가 남자 주는 거야. 나도.
아, 왜 찍어? 찍지 마, 진짜. 아, 찍지 마. 아.
여러분, 지금 더지가 잔뜩 화가 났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밥을 차려주려고 합니다. 직접 한 거야, 지금. 근데 이렇게만 주면 발렌타인데이가 아니잖아요. 짜자자. 초콜릿, 초콜릿 밥상. 얼마나 맛있겠냐고. 얼마나 획기적이야. 시금치, 초콜릿, 시금치, 치아치, 요렇게 속에다가 싹 넣어놓을게요.
더지야!
왜?
아, 빨리 밥 먹어!
아, 왜 안 먹어?
밥 잘 배고프잖아.
아,
밥 먹어.
아 이게 뭐야 이게?
밥!
아, 밥이 아니라 초콜릿이잖아.
나 이거 몇 시간 동안 만들었어.
나보고 이거 먹으라고?
너를 위해서 만든 거라고.
아, 이거 어떻게 먹어? 이거 밥이 아니라 초콜릿인데. 아, 우리 발렌타인데이라서 그렇지. 이거, 이걸 먹으라는 사람이 어딨어?
안 고마워? 나는 감동의 눈물을 쏟겠다.
아,
빨리 먹어. 맛있다고. 내가 유튜브 다 찾아본 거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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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맛있어? 어, 알겠어, 알겠어. 이 찌개 먹어. 찌개는 진짜야. 찌개는 진짜야.
아, 뭐야? 아, 이게 뭐야?
된장이 덜 풀렸다.
아, 된장찌개 안에 초콜릿 들어있잖아. 아이. 아, 갑자기 또 왜 울어? 왜?
내 입에
그럼 개인이가 먹어. 개인, 자, 일로 와, 일로 와. 자, 자, 개인이가 먹어. 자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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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, 자, 자, 개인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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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콜릿 봐. 아, 본인도 안 먹을 거면서 이거 나한테 주면 어떡해, 나. 나 나가서 밥 사 먹을 테니까 알아서 나 이거 다 치워. 설거지 다 해놔, 이거.
하지마! 하지마! 나 처량한데? 여러분, 우리 더지가 너무 감동을 받아서 집을 뛰쳐나갔습니다. 두게린들도 발렌타인데이 잘 보내세요. 안녕!